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위란입니다. 오늘은 무선 충전으로 되는, 예, 농약 살포도 할 수 있고 세차도 할 수 있고 분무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코스코에서 나온 건데요. 제가 아, 앞전에 소개해 드렸던 농약 살포기, 예, 동력 분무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죠. 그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아, 국내 기업입니다. 예, 대단하네요. 코스코에서 만든 농약 살포기인데, 아, 제가 요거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남바번호 케이오에스 오공일팔 브이입니다. 네, 배터리 이십 볼트짜리 삼 점 영 암페어 하나 들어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것들이 좀 있고요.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줄이, 줄이 길진 않게 왔습니다. 이렇게 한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되는 짧은 줄이 와서 그냥 이렇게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텃밭에서 이렇게 물 주는 용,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지금 매력이 뭐냐면, 줄이 길 경우에는 뭐 내가 뭐 줄을 길게 쓰고 싶다 그러면 줄 길게 뭐 사셔다가 뭐 더 사가지고 그냥 뭐 일반 그 철물점에 가면 파는 호스 있어요. 그런 거 사가지고 내가 길게 만들어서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일단 나온 거는 안개분사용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개분사 말고 만약에 세차용으로 막 고압으로 쏘는 걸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아, 판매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에 옵션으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아, 고압 세차건 같은 경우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통 같은 경우도 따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에 온 거는 이렇게 해서 짧은 줄로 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게 안개분사가, 이게 코스코 이 회사가 이 안개분사가 장점인 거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안개분사가 이 코스코 이 회사가 장점인 게 뭐냐면요, 앞에 동력 분무기에서도 그랬지만 이게 안개분사가 물 토출량이 상당히 많아서 그게 장점입니다. 뭐냐면 보통 이렇게 안개분사를 할 때 보면 작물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안개분사의 그런 타사 브랜드들의 단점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코스코 이 회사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동력 분무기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제품도 그렇고 보세요. 자, 이게 안개분사는 정확하게 되는데 이렇게 특별하게 작물에 이렇게 작물이 쓰러지거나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작물이 살짝 흔들리는 정도. 이게 장점인데, 이게 우리같이 농사를 하면서 텃밭에 물 주거나 꽃에 물 주시는 분들한테 안개분사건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연한 잎들한테 줬는데 죽어버리면, 쓰러지거나 그러면은 안 좋거든요. 근데 이 코스코 동력 분무기 장점이 물은 많이 분사됩니다. 그런데 작물이 크게 흔들림이 없다. 그런 부분이 장점입니다. 제가 이제 이런 충전 분무기를 많이 리뷰를 하다 보니까 더 알게 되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물을, 물의 토출량이 많아야 되면서 흔들림이 없어야 돼서 바람이 많이 나가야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바람은 많이 안 나가면서 보세요. 자, 눈으로 보실 거예요. 지금 이게 깻잎인데 보세요. 자, 바로 앞에서 분사할게요. 자, 네. 바로 앞에서 분사하는데도 이 정도면 거의 진짜 작물에 해가 안 됩니다. 예. 근데 물 보세요. 지금 물 엄청나게 떨어지죠. 이게 물이, 제가 지금까지 많은 리뷰를 했지만 물 토출량은 아, 정말 코스코가 압도적입니다. 지금까지 한 것들 중에 물, 아, 물 토출량은 코스코가 압도적이에요. 그, 저는 뭐 확실한 건 뭐 거짓말을 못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한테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 토출량에 있어서 지금 압도적입니다. 통에다 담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작물에 물 준다든지 텃밭에 물 주기나 할 때, 이럴 때 편리해서 좋습니다. 그래서 뭐 농약 살포나 살충제 같은 거 뿌리고 엽면 시비하거나 이 화원이나 꽃 같은 거, 꽃밭 같은 거 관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정말 좋습니다. 꽃은 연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텃밭에 새싹 나왔을 때 그때 물 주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우리가 파종하고 나서 새싹이 났는데 거기다가 일반 물호스로 하면 그냥 죽어버려요. 그랬, 그랬을 때는 이게 상당히 유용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줘도 문제가 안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앞에 안개 분사를 빼가지고 옵션으로 따로 사셔가지고 고압 분사로 사실 경우에는 십 미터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십 미터면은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예요. 한 팔 미터까지 나가는 걸 제가 봤는데 십 미터까지 충전 분사기가 나가는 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브러시리스 모타라서 강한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타를 쓰게 되면 열이 덜 받습니다. 그런 점이 장점이고 수명이 길다. 그런 점이 좋습니다. 이 장점이 마키다 배터리 십팔 볼트, 뭐 주피터 배터리 십팔 볼트, 이런 십팔 볼트 배터리들하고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웬만해서 배터리 호환이 되게 나옵니다. 마키다 배터리 그런 거, 주피터 배터리 이런 것들하고. 그래서 배터리 집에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피터나 마키다 제품하고 배터리 호환해서 쓰시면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당 이게 육 리터가 분사된다고 합니다. 타사가 사 리터 분사인데 한 이 리터 정도가 더 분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써보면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물이 토출량이 많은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 코스코 이 회사가 물 토출되는 거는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작물에 물을 줄 때 바람에 흔들리지도 않으면서 보세요, 이거. 네. 대박이죠? 이게 무슨 장점이 있냐면 이런 새싹이 나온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랬을 때 여기다가 일반 물호스로 주게 되면, 그랬을 때 물호스로 이제 아무리 분사를 해갖고 준다 하더라도 보세요. 이게 상당히 이게 물 양이 많이 나갑니다. 아무리 이렇게 안개 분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부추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지, 만약에 씨였으면, 파종이면 이 정도면 그냥 다 누워버려요. 그런데 이런 코스코 이 고압 분무기 이런 거 충전 분무기로 하게 되면 무슨 장점이냐 보세요.
일도 해가 안 갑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코스코 동-, 이 충전 분무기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가까이서 해도 흔들림이 별로 없다. 보세요. 예. 이 정도면 흔들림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이 충전 고압 세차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쏘면은 막 그냥 막 이렇게 막, 막, 막 장난 아니에요. 이 바람이 같이 나가기 때문에. 근데 물의 토출량이 높기 때문에 이 작물에 흔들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물은 정말 많이 나갑니다. 거짓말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이 이거 사서 써보시면, 와, 텃밭주인 말대로 물 진짜 많이 나가네 말씀하시고, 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 지금. 예. 자, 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 물 어마어마하게. 이게 보통 물이 이렇게 안개 분사해도 이렇게 많이 나가는 충전 분무기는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엔 처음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사용 표시가 여기 떠 있습니다. 뒤에 팔십사 이렇게 떠 있죠. 아, 여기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다. 그런 점도 중요합니다. 자, 토출량이, 자, 물의 토출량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여기다가 토출을 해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편집 없이 가겠습니다. 지금 잠깐 사이에 이 정도면요, 이게 충전 분무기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은 거예요. 날아간 것까지 따지면 이 물 이 정도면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토출량이 진짜 세긴 세네요. 와. 네, 코스코 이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것들의 장점을 제가 보니까 동력 분무기도 그러고 뭐 농약 살포라든지 이런 살포하는 쪽, 뭐 충전 분무기라든지 이 토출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높아요. 이 물을 빼내는 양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분사했을 때 물 분사량이 없으면은 이런 건이나 이런 농약 살포기나 이런 것들은 물은 안 나가고 바람만 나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엄청 큰 장점을 유난히 지니고 있고요. 잘 만들었어요. 우리 같은 텃밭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만약에 세차를 한다 하더라도 물이 많이 안 나가면 잘 안 닦입니다. 그래서 물이 많이 토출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충전 고압 세차기 같은 거를 제가 이제 리뷰를 여러 번 하다 보면서 알게 된 건데, 물의 토출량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압도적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장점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앞에 이제 고압 세차기 같은 거, 그건 옵션을 따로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물통이라든지 그런 옵션들은 따로 링, 판매 링크에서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여러 옵션들이 또 필요합니다. 예, 물호스 같은 경우도 길게 쓰실 분들은 좀 더 추가 구매를 하신다든지 하셔갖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판매 링크 댓글 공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